김성호는 은퇴 후 아내와 소박한 삶을 살기를 바랐다. 큰 욕심은 없었다. 정년퇴직까지 마무리하고 조그만 정원 가꾸며 아내와 함께 사소한 일상에서 행복을 찾고 싶었다. 그러나 그의 집에는 더 이상 웃음소리가 머물지 않았다. 32살 아들 민호는 공무원 시험에 3년 연속 낙방한 뒤 자신의 방을 굳게 닫아 걸었다. 처음에는 며칠 만에 휴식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몇 주, 몇 달이 지나도록 아들은 방에서 나오지 않았다. 대화 시도는 모두 벽에 부딪혔다. 거실은 늘 침묵으로 가득 찼다. 식탁에 앉은 성우와 아내 윤정은 숟가락질을 하다가도 서로 눈을 마주치면 고개를 숙이곤 했다. 무언가 말을 꺼내려 해도 결국은 긴 한숨만이 대신 흘러나왔다. 성호는 아들의 방문 앞을 몇 번이나 서성이며 손잡이에 손을 얹었다. 그러나 문을 열지는 못했다. 들어가서 뭐라고 하지? 무슨 말을 해도 상처가 되진 않을까. 그는 늘 망설이다가 결국 돌아섰다. 윤정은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다 말고 갑자기 손을 멈추곤 했다. 쌓인 거품 사이로 눈물이 흘러내렸고 그녀는 서둘러 수도꼭지를 잠가 흐느낌을 감췄다. 그 소리를 들은 성호는 가슴이 미어졌다. 집안은 시간이 멈춘 듯 무겁게 가라앉았다. 한때는 생일 케이크 촛불과 웃음이 있던 집이었지만 지금은 정적만이 가득했다. 방 안의 아들은 스스로 만든 어둠 속에 갇혀 있었고 부모의 마음은 함께 무너져 내렸다. 성호는 거실 창가에 서서 흐릿한 가로등 불빛을 바라보며 속으로 되뇌었다. 내가 뭘 해줄 수 있을까? 답은 나오지 않았다. 무력감만이 어깨에 얹힌 돌덩이처럼 그를 짓눌렀다. 날이 갈수록 집안 공기는 더 무거워졌다. 희망은 아득히 멀리 있는 것처럼 그림자조차 보이지 않았다. 그러나 성호는 쉽게 포기하지 않았다. 매일 아침과 저녁 그는 아들의 방문 앞에 서서 목소리를 냈다. 밥은 먹었니? 같이 산책이나 다녀올까? 동네에 내가 좋아하던 고깃집이 새로 생겼더라. 말들은 하나하나 따뜻했지만 문틈 사이로 흘러나오는 건 오직 침묵뿐이었다. 방문은 철문처럼 굳게 닫혀 있었고 그 너머의 아들은 대답하지 않았다. 윤정도 아들의 방 앞에서 노크를 하며 말했다.
혼자 있지 말고 엄마랑 얘기 좀 하자. 하지만 역시 반응은 없었다. 기다림 끝에 돌아오는 건 고요와 허탈한 한숨뿐이었다. 부부는 소파에 나란히 앉아 서로를 바라봤다. 하지만 그 눈빛에는 따뜻함 대신 깊은 슬픔과 공허만이 깃들어 있었다. 그들 사이에 대화마저 줄어들었고 집은 점점 얼어붙는 듯했다. 성호는 작은 희망이라도 전하고 싶어 방문 앞에 간식을 놓아두었다. 그 위에 사랑해라는 짧은 메모를 얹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간식은 그대로였다. 봉지 위에 쌓인 먼지가 아들의 단절을 더 선명하게 보여주는 듯했다. 아들은 세상과의 모든 끈을 끊은 채 방에 머물렀다. 인터넷 소리도 전화벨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오직 깊고 무거운 정적만이 방문 너머에 존재했다. 부부도 지쳐갔다. 그들의 얼굴에는 피로가 내려앉았고 마음속 희망은 점점 옅어져 갔다. 소파에 앉아 있으면 긴 침묵이 구름처럼 집안을 뒤덮었다. 그 침묵은 너무 짙어서 숨조차 막히게 만들었다. 성호는 그 침묵 속에서 자꾸만 되뇌었다. 이렇게 가다간 우리 모두가 무너진다. 하지만 그 무너짐을 막을 방법은 아직 찾을 수 없었다. 성호는 어느 날 아침 세수를 마치고 거울 앞에 섰다. 습기 낀 거울 속에서 낯선 얼굴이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주름은 더욱 깊어져 있었고 눈밑은 퀭했다. 오랜 피로와 절망이 얼굴에 그대로 묻어 있었다. 그는 그 모습을 한참 동안 바라보다가 마음속에 무언가 결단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굳혔다. 거실로 나와 아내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윤정은 식탁 위에 놓인 장바구니를 정리하고 있었다. 성호는 잠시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다. 여보, 우리 한동안 집을 떠나봅시다. 윤정은 손에 쥔 사과를 떨어뜨릴 뻔하며 놀란 눈으로 남편을 바라봤다. 아들만 두고 어떡해. 그녀는 말을 잇지 못했다. 성호는 단호했다. 낮게 가라앉은 목소리였지만 흔들림은 없었다. 이대로는 우리도 아들도 다 망가져. 같이 있으면 서로만 더 상처 주는 것 같아. 떨어져 있어야 할 시간이 필요해. 그는 전국을 돌아다니며 집이라는 무거운 틀에서 벗어나 보자고 제안했다. 전국이든 어디든 그냥 발길 닿는 대로 가자. 그동안 우리도 숨 좀 쉬고 아들도 혼자 시간을 가져야 해. 윤정은 여전히 망설였다. 하지만 남편의 얼굴에서 진심과 절박함을 읽을 수 있었다.
결국 그녀는 깊은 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전국 여행이든 어디든 우리도 밖에서 시간을 가져보자. 조금이라도 길이 보일지도 모르잖아. 출발 당일 아침, 부부는 캐리어 두 개를 현관에 세워두고 아들의 방문 앞에 섰다. 성호는 문을 바라보다가 차분히 말했다. 우리 좀 나갔다 올게. 몇 달 걸릴 거야. 세 달이나 여러 곳을 다녀보려고 해. 너도 그동안 내 생각을 정리하고 조용히 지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 윤정도 떨리는 목소리로 이어 말했다. 엄마 없더라도 끼니 거르지 말고 밥도 해먹고 잘 지내고 있어. 그녀는 끝내 울음이 목에 차올라 말을 더 잇지 못했다. 문은 닫혀 있었지만 두 사람은 말이 전해졌으리라 믿었다. 잠시 방문 앞에 서 있던 부부는 서로의 손을 꼭 잡고 현관문을 열었다. 닫히는 문소리가 유난히 크게 울려 퍼졌다. 두 사람의 여행은 남쪽 바다에서 시작되었다. 바닷바람이 얼굴을 스치자 오랫동안 짓눌리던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는 듯했다. 파도는 쉼없이 부서졌고 흰 포말이 바위에 부딪히며 햇살을 반짝였다. 윤정은 바닷바람에 머리카락이 흩날리는 것도 신경 쓰지 않고 웃으며 말했다. 우리 이렇게 같이 걷는 게 얼마만일까요? 성호는 아내의 웃는 얼굴을 카메라에 담았다. 오랜만에 보는 환한 표정이었다. 그는 셔터를 누르며 속으로 다짐했다. 이 여행, 우리에게 꼭 필요했어. 여정은 바다에서 산골 마을로 이어졌다. 작은 마을에서 묵은 여관방에 들어서자 주인 아주머니가 따끈한 밥상을 차려주었다. 갓 지은 흰쌀밥과 된장찌개, 나물 반찬이 수북했다. 부부는 오랜만에 밥을 먹으며 얼굴에 웃음을 띠었다. 장터에서는 국수집에 들어가 따끈한 멸치국수를 함께 먹었다. 시장의 소란스러움 속에서 그들은 오랜만에 함께 소리내 웃었다. 성호는 면발을 후루룩 삼키며 중얼거렸다. 가슴에 맺혀있던 멍어리가 좀 풀리는 것 같아. 윤정은 잠시 젓가락질을 멈추더니 조용히 말했다. 우리 아들이 다시 웃으며 사회생활을 하면 좋겠어요. 그 말에 성호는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말은 하지 않았지만 그의 눈가가 젖어들었다. 여행은 계속되었다. 산과 강, 들판과 도시의 풍경이 차례로 두 사람을 맞이했다. 전국 방방곡곡의 풍경은 그들의 지친 마음을 달래주었다. 사진첩은 하나둘 추억으로 채워졌고 앨범 속의 미소는 점점 자연스러워졌다.
어느 날 저녁 바닷가 석양을 바라보던 윤정이 성호의 손을 잡았다. 우리도 아들도 잘 될 거예요. 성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다. 붉은 노을빛이 두 사람의 얼굴을 물들였다. 여행은 조금씩 그러나 확실하게 그들의 삶을 치유해주고 있었다. 부모가 떠난 집은 처음엔 그저 낯설 만큼 조용했다. 아들은 방에 누워 헤드폰을 머리에 쓴 채 시간을 흘려보냈다. 그런데 며칠이 지나자 그 고요함은 마치 귀를 막는 벽처럼 무겁게 느껴졌다. 처음에는 무심했다. 어차피 늘 혼자였잖아. 그렇게 스스로를 위로했다. 그러나 부모의 발걸음 소리가 들리지 않는 집은 점점 다른 느낌으로 다가왔다. 날 두고 떠나버린 걸까? 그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방안을 둘러보니 실패의 흔적들이 가득했다. 낡아빠진 수험서, 페이지가 접힌 채 버려진 문제집, 빨간 X표가 가득한 모의고사 답안지. 그것들이 바닥에 흩어져 마치 조롱이라도 하듯 자신을 내려다보는 것 같았다. 그는 침대 위에 털썩 주저앉아 머리를 감싸쥐었다. 난 지금 뭐하고 있지? 속에서 올라오는 죄책감이 점점 마음을 눌렀다. 얇은 천장이 내려앉는 것처럼 방 안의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다. 배가 고파 부엌으로 나왔을 때 집안은 더 적막했다. 식탁 위에 남겨진 부모의 흔적, 정리된 수저통, 닦여진 싱크대 모두가 낯설게 느껴졌다. 그는 냉장고 문을 열었다. 안에는 몇 가지 반찬과 메모 한 장이 붙어 있었다. 잘 챙겨 먹고 힘내라. 엄마 아빠가. 순간 가슴이 뜨겁게 뭉클해졌다. 그는 그 종이를 손가락으로 오래 만지작거리다가 결국 눈을 감았다. 부모의 목소리가 귓가에 들려오는 것 같았다. 그날 밤 그는 처음으로 깊이 생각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서서히, 아주 서서히 그의 마음속에 변화의 싹이 움트기 시작했다. 다음 날 아들은 책상 앞에 앉아 컴퓨터를 켰다. 마우스를 쥔 손이 떨렸지만 그는 포털 사이트에 구인 공고창을 열었다. 편의점 야간 근무, 카페 서빙 아르바이트, 마트 보조 직원 같은 게시글들이 줄지어 있었다. 처음에는 겁이 앞섰다. 내가 할 수 있을까? 사람들 앞에 서는 것도 버거운데.
하지만 메모지 위에 적힌 부모의 글귀가 떠올랐다. 힘내라. 그 한마디가 그를 붙잡았다. 그는 이력서를 새로 작성했다. 몇 군데 지원 버튼을 누른 뒤 깊은 숨을 내쉬었다. 며칠 후 한 편의점에서 면접 연락이 왔다. 오랜만에 외출하는 그는 현관 앞에서 한참을 서성였다. 신발끈을 매는 손은 떨렸고 손바닥은 이미 축축했다. 편의점에 들어섰을 때 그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분명했다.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그는 첫 출근을 맞았다. 카운터 앞에 서자 세상이 낯설게 다가왔다. 손님에게 주문을 받다 실수를 했고 미안하다는 말을 반복해야 했다. 하지만 그때 손님에게 건넨 한마디 안녕하세요라는 인사가 그의 가슴을 두드렸다. 그 짧은 인사 속에서 그는 작은 유대감을 느꼈다. 내가 사회 속에서 살아있구나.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가슴이 벅찼다. 며칠이 지나자 그는 조금씩 적응해 갔다. 주문을 외우는 속도도 빨라졌다. 무엇보다 손님이 미소로 답해줄 때마다 자신이 쓸모있는 존재라는 걸 느꼈다. 퇴근길 피곤한 몸으로 거리를 걸으며 그는 부모를 떠올렸다. 엄마, 아버지, 내가 변하고 있어요. 그 말은 소리 내지 않았지만 마음속 깊이 울려 퍼졌다. 여행이 길어지자 부부는 더 많은 풍경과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다. 바닷가 마을에선 갓 잡아올린 생선을 손질하며 웃는 어부를 보았고 산골 마을에선 낯선 이들에게 따뜻한 밥을 내어주는 할머니의 인심을 느꼈다. 하루하루 길 위에서 만나는 세상은 그들에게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었다. 어느 날 시골 장터에서 잠시 쉬어가던 중이었다. 국밥집에서 만난 노부부가 다정하게 밥을 나누어 먹는 모습이 눈길을 끌었다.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그 노부부는 아이들을 모두 도시로 보내고 둘만 남아 산다고 했다. 아이들은 결국 자기 길을 가게 되어 있어요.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건 기다려주는 것뿐이죠. 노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묵직한 울림이 있었다. 성호는 그 말에 멍하니 노부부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떨구었다. 아내 윤정을 바라보니 그녀의 눈에도 눈물이 맺혀 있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마주보았다. 그동안 아들을 짓누른 건 사실 우리의 기대 아니었을까? 성호의 가슴은 저릿하게 아려왔다. 여행은 부부 사이에도 변화를 가져왔다. 처음 떠날 땐 무거운 짐처럼 느껴졌던 시간이 이제는 서로를 다시 이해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고요한 숲길을 함께 걸으며 어린 시절 두 사람의 연애 시절을 떠올리기도 했고 바닷가에서 노을을 보며 서로의 손을 꼭 잡기도 했다. 성호는 언젠가 길 위에서 말을 꺼냈다. 집으로 돌아간 뒤에도 우리끼리 종종 이렇게 다니자. 꼭 멀리 가지 않아도 돼. 가까운 곳이라도 좋으니 이렇게 함께 걷자. 윤정은 고개를 끄덕이며 환하게 웃었다. 그 웃음은 오랜만에 본 가벼운 봄 햇살 같은 표정이었다. 그녀는 성호의 손을 잡으며 속삭였다. 이제 다시 아들을 믿고 기다려봐요. 결국은 자기 길을 찾을 거예요. 성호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의 마음에 오랜만에 새로운 기대가 자리 잡았다. 마음속을 짓누르던 응어리가 조금씩 녹아내리고 있었다. 3개월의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던 날, 부부는 낯선 긴장감을 느꼈다. 현관 앞에 섰을 때 성호의 손에 잡힌 캐리어 손잡이는 유난히 무거워졌다. 과연 우리 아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현관문을 열자 익숙하지만 조금 달라진 공기가 흘러나왔다. 거실 불빛이 켜져 있었고 예전처럼 눅눅한 적막은 느껴지지 않았다. 그때 거실에서 아들이 나왔다. 환한 얼굴이었다. 아버지, 어머니, 다녀오셨어요. 목소리에는 생기가 묻어 있었다. 성호와 윤정은 동시에 눈을 크게 뜨며 서로를 바라봤다. 민호의 표정은 예전과 달리 빛나고 있었다. 수염이 덜 자라 정리된 얼굴, 깔끔하게 차려입은 티셔츠, 그리고 무엇보다도 밝아진 눈빛. 성호는 순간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했다. 윤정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그동안 아르바이트 했어요. 아들은 쑥스럽게 웃으며 말했다. 처음엔 힘들었는데 조금씩 익숙해졌습니다. 이제 취직 준비도 하고 있어요. 윤정은 손으로 입을 가리며 눈물을 흘렸다. 우리 아들. 성호는 말없이 아들의 어깨를 두드렸다. 손끝으로 전해지는 아들의 체온이 따뜻했다. 집안에는 오랜만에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다. 세 사람은 거실 한가운데 서서 서로를 꼭 붙잡았다. 아들은 부모의 손을 꽉 잡으며 말했다. 부모님이 시간을 주셔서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성호와 윤정은 서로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 눈빛 속에는 같은 마음이 담겨 있었다. 이제 우리 가족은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집안 공기는 달라져 있었다. 무거운 침묵 대신 희망의 기운이 살아 숨쉬고 있었다. 민호는 작은 회사에 취직했다. 규모는 크지 않았지만 아침마다 출근길에 서는 그의 어깨는 단단히 펴져 있었다. 매일 아침 알람이 울리면 그는 이전처럼 늦잠을 자지 않았다. 깨끗이 다린 셔츠와 바지를 입고 구두끈을 고쳐 매며 거울을 바라보았다. 거울 속에 그는 더 이상 무기력하게 방 안에 갇혀있던 청년이 아니었다. 출근길 버스 창문에 비친 얼굴은 결심과 설렘으로 빛났다. 회사에 도착하면 동료들에게 밝게 인사했고 작은 업무에도 최선을 다했다. 처음에는 서툴고 느렸지만 그는 빠르게 배우며 자리 잡았다. 저녁 식탁 풍경도 달라졌다. 퇴근 후 집에 돌아온 민호는 하루 있었던 일을 부모에게 이야기했다. 오늘 부장님이 보고서를 칭찬해 주셨어요. 다음 주엔 회의 자료를 맡게 됐어요. 그의 말마다 성우와 윤정은 고개를 끄덕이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윤정은 속으로 기도했다. 아들이 이렇게 웃으며 자기 길을 걸어가다니 이보다 더 바랄 게 있을까? 성우 역시 아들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이제 내가 내 삶을 살아가는구나. 민호의 눈빛은 자신감으로 빛났다. 그는 더 이상 부모의 기대에 짓눌린 아들이 아니었다. 자신의 삶을 스스로 개척해 나가는 주체였다. 가족의 저녁 식탁에는 오랜만에 웃음소리가 되살아났다. 따뜻한 국물 냄새와 함께 소박한 반찬들이 더 맛있게 느껴졌다. 집안은 다시 온기로 가득 찼다. 무너질 뻔했던 가정은 새로운 출발을 맞았다. 부모는 뒤에서 묵묵히 응원했고 아들은 자신만의 길을 당당히 걸어갔다. 희망은 이제 먼 그림자가 아니라 손에 잡히는 빛이었다. 여기서 잠깐, 다음 이야기가 이어지기 전에 구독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부탁드려요. 어느 저녁 부부는 함께 앉아 과거 여행에서 찍은 사진들을 꺼내보았다. 사진 속에는 남쪽 바다의 푸른 파도, 산골 마을의 훈훈한 밥상, 장터에서 웃으며 먹던 국수 한 그릇이 선명히 담겨 있었다. 성호는 한 장의 사진을 오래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다.
그 여행이 우리를 살렸어. 윤정은 남편의 손을 꼭 잡았다. 그 손은 오랜 세월의 주름이 가득했지만 지금은 따뜻하게 살아있었다. 거실 한쪽에서는 민호가 전화 통화를 하고 있었다. 네, 다음 주부터 새로운 프로젝트에 들어가요. 내가 응원해줘서 힘이 나. 웃음이 섞인 목소리가 흘러나왔고 그 소리에 거실 공기는 환해졌다. 과거의 무기력한 그림자는 이제 어디에도 없었다. 민호는 당당히 사회의 일원으로 서 있었고 부모는 그를 믿고 지켜보며 기뻐했다. 세 사람은 각자의 자리에서 희망을 만들어가고 있었다. 부모는 서로의 곁에서 늦은 삶의 여유를 배우고 있었고 아들은 새로운 길을 걸으며 조금씩 세상에 뿌리를 내리고 있었다. 창밖 하늘엔 별빛이 반짝였다. 세 식구의 하루는 이제 새 빛으로 채워졌다. 그 빛은 크지 않았지만 따뜻하고 흔들림 없는 빛이었다. 성우와 윤정은 마음 깊이 깨달았다. 서로의 존재가 결국 가장 큰 힘이었다. 그리고 그들은 아들과 함께 새로운 길을 향해 다시 걸어가기 시작했다.